네, 영화를 읽는 새로운 시각, 변호사들의 시선으로 읽어보는 색다른 영화 리뷰, 고소한 영화 읽기 시즌 투로 돌아온 라이너입니다. 자, 오늘 함께 진행할 출연자 세 분 한 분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사해 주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자, 지난주에 이제 시즌 투가 진행이 됐는데요. 오랜만에 같이 해보니까 어떠셨나요?
오래 쉬다 보니까 감이 좀 떨어졌나라는 생각이. 아, 한번 나도 최정환 변호사처럼 뭐 하나 웃겨보고 싶은데.
아,
네, 뭔가 그 다시 예전에 그 티키타카가 살아나는 것 같아가지고 뭔가 시너지가 나는 것 같아서 되게 좋았어요.
어, 어, 이 주 연속으로 좋은 말씀만 해주시네요. 항상 옆에다가는 네가 뭘 아냐 뭐 이렇게.
독서를 철구 변호사님하고 이제 둘이 진행했을 때 좀 약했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저희 팀장님 오시니까 중요한 그 키포인트가 딱 살아나는 그런 느낌.
아.
우리 최정환 변호사님이 이제 직속 상사로 오시게 되다 보니까 혀가 많이 길어지셨네.
아, 지금 내 얘기하는 거야, 지금? <laughs>
우리 철구가 왜 저럴까?
<laughs> 자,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은 좀 놀라운 작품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laughs>
아, 정말 마침내 그 작품을 한다 이런 느낌인데요. 예전에 곽노구 변호사님께서 나는 어떤 <laughs> 연예인의 팬이다 요거를 밝히신 적이 있어요. 그래서 언젠가는 이 영화를 하겠다 라고 많은 분들이 예상을 했었을 겁니다. 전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이천십구 년은요, 대한민국 영화 사상 가장 많은 천만 영화 나왔던 해고, 우리가 세계 오 위 정도, 관객 수로는 일본을 이겼어요. 영화 잘 됐었어요. 기생충하고 같은 해에 나온 작품입니다. 이천십구 년 최악의 작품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오늘 다룰 그 엄청난 작품은요, 바로 천구백십 년 경술국치 이후 강제로 진행된 한일병탄을 정당화하기 위해 일본은 전조선 자전차 대회를 개최했다는 자막과 함께 영화가 시작됩니다. 영화의 시작을 알리는 것은 하늘을 가로지르는 매, 이른바 복동조의 힘찬 울음소리입니다. 아마 당시 경성을 표현한 것으로 보이는 씨지 위로 복동조가 날죠. 참고로 이 새의 날개짓은 문자 그대로 각이 제대로 선 모습입니다. 조선의 자전차왕을 그리는 역대급 영화다운 예사롭지 않은 움직임. 영화를 보는 모든 사람들이 순간 이건 아닌데? 내가 지뢰를 밟았구나. 내 돈, 내 시간, 내 멘탈 하는 생각을 하게 만드는 역사적인 오프닝. 일본의 모리시타는 엄청난 실력으로 연승을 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하세가와 총독은 고종 황제를 면전에서 모욕하고, 애국단원인 김영신은 길에서 아이들이 모리시타를 응원하는 노래를 부르는 것을 보고 탄식합니다. 한편 애국단의 아지트에서는 당장 의병을 모아 민심을 회복해야 한다는 이야기를 하지만, 뒤늦게 등장한 황제호는 군사 따위보다는 자전차 대회가 더 중요하다는 희대의 망발을 내뱉습니다.
개소리. 세상을 바꾸는 방법은 총과 칼만 있는 게 아니라 자전차에도 있다는 거대한 깨달음을 실현하기 위해 황재호는 자전차에 인생을 걸기로 하죠. 한편 우리들의 복동이는 물장사, 아니 그 물장사 말고요. 진짜로 물을 길어서 나르는 장사를 하는 순박한 청년입니다. 허나 동종업계 종사자가 자전차를 구입해 복동이보다 빠르게 물을 보급하는 일이 발생하자 복동이의 동생 귀동이는 아버지가 논밭을 팔아서 마련한 학비를 복동이 자전차 값으로 주는 미친 짓을 벌입니다. 그리고 복동이는 집안의 가산을 탕진하는 방법도 여러 가지라는 것을 깨달은 복동이는 경성으로 가서 뭐라도 해보려고 하고, 귀동이는 복동이에게 자전차를 사준 대가로 만주로 향합니다. 한편 복동이는 가방을 두고 도망치던 형신에게 가방을 전해주는데 그 가방에 있던 것은 폭탄이었습니다. 애국단원들은 총독 암살을 시도하지만 실패하고, 복동이는 일미상회에서 자전차 선수를 뽑는다는 벽보를 보고 자전차 선수가 되기로 결심하는데, 복동조로 시작해서 엄복동을 지킵시다로 끝나는 희대의 졸작, 이천십구 년을 화려하게 장식한 최악의 영화, 십칠만의 관객을 동원해 유비디라는 새로운 화폐 단위를 만든 작품, 무려 백오십억을 투자했다는 정신나간 영화, 이천십칠 년 리얼 이후 등장한 역사적인 영화. 오늘 고소한 영화 읽기에서 살펴볼 작품은 가수이자 배우인 정지훈 씨의 애칭 복동을 만든 영화 자전차왕 엄복동입니다. 자, 유비디! 최악의 망작으로 뽑히기에 정말 부족함이 없는 작품입니다. 유비디가 한 십칠만 정도 돼요. 저희 유튜브 엄복동 조회수는 한 백만쯤 되고요. <laughs> 어느 정도의 충격을 받았는지 곽 팀장님 어떠셨나요?
어, 별로 충격적이지 않았어요. 저는. <laughs> 네.
어, 오,
이게
찐팬이신데.
네.
엄청 재밌다 이렇지 않을 뿐이지 나름 볼만하지 않나요?
아,
저는 중간에 막 긴장돼서 한번 끊었다도 보고 이랬거든요. <laughs> 문제가 있다면 씨지를 많이 한 거죠.
아,
예, 볼만, 나름 볼만하다. 네.
물론 이제 뭐 잘 못 만든 영화인 거 맞는데 너무 최악이라는 평가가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 정도까지 최, 최악이라고 보기엔 좀 그렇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음,
솔직히 말하자면 저는 승리호보단 재밌었어요.
어, 이, 그런 발언 하셔도 됩니까?
승리호는 제가 보다가 다섯 번은 껐어요. 엄복동 그래도 안 껐어요. 쭉 보긴 봤어요.
그래도 보긴 봤다. 음.
제가 좀 첨언을 하자면 일정 부분 동의합니다. 왜냐면 저는 리얼에는 점수를 못 줬거든요. 근데 엄복동에는 점수를 줬어요. 일 점을. 적어도 이거는 기승전결은 있다. 영화의 형태를 지니고 있다. 반면에 무슨 데자뷰라든지 뭐 리얼 같은 거는 좀 약간 다른 부분의 어떤 망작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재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laughs> 김철구 변호사님은요?
그 미스터주를 리뷰를 했었거든요. 감히 비견할 만하지 않나.
미스터주는 제가 이천이십 년 최악의 망작으로 뽑은 작품입니다.
둘 다 킬링 타임 정도 되지 않는.
망작은 망작이다.
네.
제가 이 얘기를 들으면서 드는 생각이 있어요. 충격적이지 않았다. 이 영화가 저예산 영화라면 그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쵸, 예.
하지만 이 영화는 백오십억 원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백오십억짜리 영화를 봤다는 생각이 드시던가요?
그렇죠. 워낙 뭐 비가 개런티가 세니까. <laughs> 네. 그 나름 되게 캐스팅이 엄청 화려해요. 배우들 네, 출연료만 해도 네.
어...
꽤.
하지만 백오십억은 아니죠.
네. <laughs>
<laughs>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주인공부터 시작을 해봅시다.
이 영화의 뒤로 가서 후반부에는 아예 그 엄복동의 캐릭터 자체가 이 서사에 매몰돼가지고 안 나와요.
이게 왜냐면 캐릭터를 배우도 잊고 감독도 잊어버리고 모두가 잊어버리고 그냥 이야기만 남은 거예요. 김철구 변호사님 어떠시죠?
주어진 배역을 나름 충실히 수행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워낙 근데 배역 설정이 과하게 순수하지만 승부욕은 좋은 사람, 그림이 안 맞는 느낌의 그런 배역을 요구하지 않았나.
자, 찐팬 출격하셔야죠.
일단 보면서 민폐 덩어리 같잖아요. 약간 보면서 막 짜증이 나죠. 아, 제가 팬인데도 막 어우 비 왜 저래 짜증이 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아 연기를 잘하니까 내가 짜증이 나는구나.
<laughs>
<laughs> 이 캐릭터를 잃어버렸다기보다는 순박하게 시골에서 살던 이 청년이 뭐 사랑하는 사람도 잃고 독립운동이라는 걸 알게, 예, 그래서 바뀐 거지.
아! 음. 또 대의의 눈을 뜨니까
이게 뭐 캐릭터 연기가 네.
아, 입체적 캐릭터였구나.
<laughs> 철이 든 거죠.
아, 그러네.
네.
그럼 캐릭터 서사에 맞게 어떤 비의 연기도 변화했던 거.
네, 그리고 네, 변한 거죠.
이게 진심이세요, 근데?
그 자전거를 <laughs>
<laughs> 아, 이분은 제가 볼 때 팬심에 눈이 멀었어요. <laughs> 자, 주변 인물 한번 봅시다. 여기 엄복동이 물론 중요하지만 이분, 이 인물 재밌다거나 혹은 다룰만하다, 아, 한번 얘기해 봅시다.
이경영 씨 캐릭터 되게 이상한 것 같아요.
아버지.
초반에는 되게 차남한테 모든 걸 주듯이 하잖아요.
모든 걸 피해요. 예, 그렇죠, 그렇죠.
갑자기 근데 차남이 죽었어요. 죽었는지 살았는지 생사도 궁금해하잖아요. 밖에서 소리가 들리면 복동이냐라고 물어요, 계속. 영화의 스토리상 엄복동을 이제 지켜 세워야 되니까 그렇게 하는 것 같은데, 그럴 거면 차남의 설정은 왜 있었는지도 저는 궁금하고, 뭐 다 안 좋았죠.
아, 다 안 좋아요. <laughs>
<laughs>
일단 저는 귀동 대체 왜 만주 왜 간 건가요?
돈 벌러 갔잖아요.
지금 그 갔을 때 상황이 그 등록금도 마련이 돼 있었어요, 원래. 그러니까 물론 이제 그걸 자전거 사는데 쓰긴 했지만 뭔가 밥을 굶고 막 그럴 정도로 엄청 가난하고 그러진 않았어요. 그런데 이제 아버지가 자랑스러워 할 만한 게 되게 좋은 학교에 들어간 상태였는데, 근데 굳이, 굳이 갑자기 만주를 가는 게 좀 어색했어요.
유일한 논밭을 파셨고 거기다가 살림 미천인 복동이가 나갔잖아요.
아,
그러니까 돈을 벌어야죠, 이제 차남.
오히려 학업을 거기서 중단하지 않고 계속 하면서 아, 그럼 맞는 것 같네요.
<laughs> 엄복동에 결점이 없어! <laughs> 개연성이 있는 영화였어요.
저는 제일 특이했던 인물이 그 미키의 경극하는 것도 아닌데 왜 화장을 그렇게 하고 앉아있을까. 보면은 초반에 일본 선수가 잘할 때는 화장이 엄청 하얗고 무섭다가 나중에 좀 흐려지더라고요. 아, 저는 약간 이게 자신감의 표현이었구나 생각을 했거든요.
아.
아, 이게 일본 선수가 잘할 때는 자신감 빡 하얗게.
어.
화장을 통해서 이 미키의 심리 상태를 보여준 거죠. <laughs> 죄송합니다.
와, 그런.
아니, 아니, 아니,
엄복동이.
야, 이건 조커야, 조커! 아서 플렉이 자신의 심리 상태를 이렇게 화장으로.
네.
잠깐만, 조커보다 이게 먼저 아닌가요?
이게 먼저죠.
따라했네.
그러면 조커가 이걸 오마주한 건가요?
따라했네.
와, 진짜 대단한 작품이네.
토드 필립스가 <laughs> 엄복동을 보고
다만 조금 약간 옥의 티 같은 캐릭터가 있었다면.
오겠지요.
<laughs>
이게 옥이었어요? <laughs>
좀 아쉬웠던 게 이제 이범수 씨. 왜냐면 독립운동 하시는 분인데 왜 이렇게 후덕하죠?
어.
원래 날씬한 체형이시잖아요, 이범수 씨라는 배우가.
네.
근데 제가 지금까지 본 모든 영화 중에서 제일 살집이
아, 아니, 좀 돈이 좀 있는 사람이잖아요. 너, 너무 이렇게 마르면은 어, 차장님이 왜 저래?
두툼하게 찍으셨구나.
이렇게 이럴 수 있어요.
음, 아, 근데 티가 없네요.
아.
<laughs> 그것까지, 그것까지 네, 완벽히 네.
야, 여러분은 지금 무결점의 자전차왕 엄복동을 보고 계십니다. 정말 오늘 곽 팀장님의 활약 때문에 앞부분 지금 초토화가 되고 있고요. 어, 매주 이 코너 고소영의 시그니처 코너인데 디워 해봐야 되겠습니다. 디테일 전쟁이죠? 디테일 전쟁의 아버지, 어, 오늘 좀 왠지 기가 눌린 것 같은 아버지. 좋습니다. 요거는 살려야 됩니다. 자, 최종호 변호사님, 디워 시작해 주시죠.
예, let's get it!
<laughs> 어, 평소보다 이게 자신 파이팅
어, 파이팅 있네요.
오, 파이팅을
있었어요.
<laughs>
넣었습니다, 좀. 아, 지면 안 되지. 이경영이 그 지키고 있다가 밤에 복동이를 패는 장면이 있어요. 여기서 복동이가 각목으로 맞아가지고 피가 나요. 이게 대법원은 그 오십 센티미터 정도의 그 각목은 특수상해죄 위험한 물건으로 인정을 했어요.
사십구 센티미터 안 됩니까?
안, 아, 그건 모르겠고요.
아, 그래도 다퉈볼만한가?
<laughs> 그 각목이 오십 센티미터 이상을 보였거든요. 이경영 씨는 특수상해죄 기수에 해당합니다.
특수상해죄다.
네, 뭐 아버지라고 해서 이거는 뭐 그 자전차 오디션장에서 민효린이 먼저 눈 튀어나온 아저씨라고 먼저 그 외모 비하 발언을 했어요. 그런데 이제 그 아저씨가 그 아줌마 드립을 하죠. 그래서 이제 최초 발언, 그 눈 튀어나온 아저씨라고 발언했던 게 비하 발언으로 했던 게 이제 여기서 확인이 되는 거예요. 요즘 시대였으면 이거는 모욕죄 에 해당, 에 해당되는데 아마 기소는 어렵지 않을까.
아, 아, 모욕죄.
왜냐면은 이제 모욕의 의도를 가지고 이렇게 막 엄청 말했다라고 인정할 수 있는 증거가 찾기 쉽진 않지 않다.
네, 아, 아, 네, 아, 참.
네, 아, 아.
뭐, 곽 팀장님이 요거는 뭐 반박도 안 하시네요. 요런 거는 뭐 넘어가지 뭐.
아.
김철 변호사님 디테일 잡아주실 거 있나요?
뭐 법적인 디테일을 따지기에는 이제 일제강점기라서 좀 그렇긴 한데, 김희원 씨가 연기한 사카모토가 애국단원들 잡아서 이제 고문하잖아요.
음. 네네네.
지금 현 시대에 이제 만약 그런 게 이루어지면은 형법상 이제 백이십오 조에 처벌받는 행위로 규정되어 있거든요.
그거는 굳이, <laughs> 굳이 변호사께서 말씀해주지 않아도
<laughs>
아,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이제 정확한 법 조항은 모르실 수 있으니까.
백이십오 조. 네, 알겠습니다. 감사했고요.
<laughs>
박 팀장님, 어, 여기 어떤 디테일 짚어주실 게 있을까요?
티가 없는 영화이기 때문에 뭐 이런 디테일이 불편하다라고 할 건 없지만 이제 법적인 부분을 조금 이제 짚으면요. 그 무진은 사실 법에서 이해해주지 않습니다. 그 많은 분들이 소송이 시작되면은 뭐 이 서류에 내가 사인한지 몰랐어요.
음.
다른 서류라고 해서 사인 받아갔어요. 뭐 이렇게들 말씀을 하시는데요. 그거는 법에서 그럴 수 있겠다라고 인정하는 케이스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여기서도 복동이가 이시언한테 계약서 없이 돈을 이제 지급하잖아요.
어.
근데 이거는 실수? 약간 뭐 성인이라면 그렇게까지 허술하게는 돈을 지급하고 하지 않았다라고 하기 때문에 법적으로 구제받기는 어렵습니다. 네, 뭐 형사적으로 이시언을 이제 복동이가 사기죄로 고소는 할 수 있겠지만 이거 역시 사실 증거가 없잖아요.
어.
이시언이 본인이 자백하지 하고 뭐 이러지 않는 이상.
어. 증거 불충분으로 끝날 가능성이 높다.
네, 어쨌든 뭐 이런 중요한 계약 같은 걸 체결하실 때는 꼼꼼히 검토하시고 네, 하셔야 됩니다.
어.
정도.
<laughs> 어.
네, 복동이가 큰 가르침을 주는 거죠.
Objection.
Objection, 어, objection 나왔습니다.
이시언이 직업 소개를 해준다고 삼 원을 받잖아요. 근데 그거는 액수가 소액이라서 사실 이거는 뭐 고소하고 말고 그게 좀 약간 안 나올 뿐이지, 이거 사기죄 맞아요. 이게 만약에 액수가 만약에 컸어요. 만약에 삼천만 원이야.
아까 사기죄는 맞는데 증거가 찾기 그
있죠. 거기 그 유곽의 그 주인이 그 엄복동이 거기다가 왔다는 거를 증언할 수 있잖아요.
근데 고, 어, 그러네요.
근데 그걸 이시언한테 받았다는 거를 입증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쵸, 맞, 맞네요.
아니, 아니지. 그 소개소 앞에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거기서 충분히 섭외할 수 있는
그, 그 다
근데 그 사람은 어,
있을 거야.
뜨내기들인데 그게, 예, 증언이 될까?
누군지 모를 수 있지. 어, 누군지, 어, 맞아. 잘, 잘한다. <laughs> 우리 철구 잘한다. <laughs>
뱀 같은 친구네요.
<laughs> 김철구 변호사님에게 의리란 무엇일까요?
필요할 때만 찾는. <laughs>
<laughs> 자, 그러면은 이 영화에서 인상 깊었던 장면.
저 안 되겠네요. 극딜 들어가겠습니다.
아, 네네.
자, 첫 번째. 광식이가 그 물지개 사업을 위해서 자전차까지 사는 투자를 했어요. 만주를 가기 전에 그 경쟁자인 엄복동이 사라졌거든요.
네.
그럼 거의 독점이에요. 물 사업에 있어서.
음, 네.
그럼 만주 왜 간 거죠?
계속 자전거를 잃어버리려고.
아, 뭐야 진짜 이게. 뭐야 이게.
그래, 맞아. 자전거 도둑이 많은 거예요, 거기에.
어.
그렇죠. 왜 복동이만 훔쳐갔을 거라는.
그렇죠. 개연성이 있습니다.
그건 제가 편협한 생각이네요.
그렇죠.
당신이라고 예외는 아니다.
엄복동만 맞는 거 아니다. 그죠?
아.
오늘 촬영은 안 되실 것 같은데.
<laughs> 그리고 엄복동이 강소라랑 처음에 되게 약간 서먹하게 좀 막 싸우고 막 그런 마- 만났다가 어느 순간 갑자기 말을 놔요.
네네네.
그래서 보통은 좀 말 놓게 되기까지의 과정을 좀 보여주지 않, 줘야 되지 않나요?
드라마라면 보여주죠. 그건 영화잖아요. 두
어.
시간 짧았나 약간?
시간 동안 어떻게, 예, 지금 다 못할
어.
그래도 오케이.
<laughs> 다 납득이 돼.
것
자, 이건 센 거 갑니다, 이번에. 그 최초에 그 강소라가 그 자전차 경기장에 폭탄 설치를 했는데 거기서 딸그락 소리가 나요.
네.
그런데 갑자기 그 경기장을 순찰하던 그 순사의 경비견들 두 마리가 그 소리를 듣고 쫑긋해가지고 달려가요. 근데 거기는 굉장히 시끄러워서 그 경기장 밑에 있는 그 딸그락 소리를 아무리 개라도 못 듣죠. 그거 어떻게 들어요? 그 장면은 너무 억지였다.
하지만 그 개들이 마약 탐지견 수준으로 훈련된 개들이면 어떨까요?
괜히 경 그건 전혀 어색, 어색하지 않은데.
<laughs> 어, 봤어요?
아니, 개가 너무.
그건 전혀 어색하지가 않은데? <laughs> 아, 정말 너무 아시네요, 오늘. 아무튼 그런, 그렇게 이제 시끄러운데도 딸그락 소리를 듣는 건 좀 너무 과한 표현이었다.
네, 그건 억지였고요. 이게, 이게 가장 제일 이상했던 거예요. 그 엄복동 카츠라 대결 그 호에 뿌리는 거 그걸 보고 그 복동이 동생이 큰오빠 맞죠 하면서 이경영한테 그걸 보여줘요. 그러니까 이경영이 내가 가서 확인해야겠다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음.
최초의 엄복동이 여기 이, 여기 일미상회에 들어가게 된 이유가 그 광고판에 그 우승을 하면은 백 원을 준다 요거 보고 갔거든요. 그런데 영화에서 모리시타를 이긴 것만 수차례 이겨가지고 우승을 했어요.
네.
이경영이 그거를 그 후회를 본 거는 이미 수차례 우승을 한 다음이거든요. 한마디로 이 엄복동은 그 자전거를 잃어버려서 돈 벌어 오려고 가출을 한 거였는데 우승을 해가지고 백 원을 여러 번 되게 땄음에도 불구하고 그거를 가족한테 한 번도 송금하지 않았던 거죠. 이게 좀 이상했죠.
음. 그럼 지급이 좀 밀렸나?
지급이, 예, 지급이 밀리지, 예.
<laughs> 아, 지급을 좀 늦게 해주는 건가?
이, 이범수가 나쁜 거죠.
아, 이범수가 백 원을 줘야 되는데 우리
악덕 사장이네.
네.
회사 사정이 어려우니까 연말에 줄게 뭐 이렇게.
예, 조금, 예, 예, 그렇게 했겠죠.
또 하나 이제 과도한 연출. 그 이원종이 살해당하는 걸 보고하는 장면에서 그 순사 한 명이 김희원한테 보고를 하러 가요.
네.
되게 조용한 방에서 혼자 있는 방이에요.
네.
근데 거기서 그 부하 순사가 귓속말로 해요. 이런 연출 어색했죠.
도청할 수 있으니까.
아니, 이게 이렇게 시작이 뭐 도청이야.
도청기! 도청기가 있는 세상.
사방이 적이지, 그때는.
아, 그러네요. 독립운동 하는 사람들이 도청기 설치해놓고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침 흘렸어, 침 흘렸어, 침 흘렸어.
너무 어이가 없어서 침을 흘리고 있어요.
자, 그리고 고창석 씨가 여기 나오는데 그 강소라하고 이제 그 전차 안에서 이제 뭔가 이렇게, 이렇게 뭐 신문지에 싼 걸 줘요.
네.
전 무슨 뭐 폭탄이나 총인 줄 알았어요.
네.
근데 감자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그 독립운동을 은밀하게 하는 사람들이 사람들 많은 전차에서 마치 뭐에 싸가지고 뭐가 대단한 특별한 것처럼 감자를 이렇게 전달할 필요가 있었나요?
일부러 그러는 거 아닐까요? 이게 신문지를 싼, 싼 거를 나중에 걸리더라도 어, 감자네? 그럼 다른 신문지도 안 열어볼 거 아니에요.
어...
<laughs> 어, 아야.
아, 힘들어 이제. <laughs>
하나도 성공을 못 하시는데?
어,
<laughs> 따질 수가 없어, 엄복동에는.
아, 이 영화 완벽한데요? <laughs>
자, 이 영화 망했는데 이 망한 이유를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철구 변호사님 왜 망했다고 생각하세요?
여러 마리 토끼를 잡고 싶어 하지 않았나. 그러니까 두 시간이라는 한정된 시간 안에.
음, 너무 많은 이야기를 했.
여기 되게 유명하고 연기 잘하는 배우들이 좀 나왔는데, 예, 근데 망한 영화에서는 연기 잘하는 분도 같이 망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제 연기 잘하시는 분들이 심폐소생을 하는 역할을 못하지 않았나, 예, 할 수가 없었다고 보이고요.
음. 그, 이 영화가 망한 이유, 곽 팀장님.
시기가 안 좋았죠. 이 영화가 나쁘진 않지만 너무 대작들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좀 묻히고 시기를 좀 잘못 선택을 하신 거죠.
음.
팔 년도나 이십 년도 이렇게 했으면 훨씬 잘 됐을 텐데.
<laughs> 강노규 변호사님의 개인적인 의견이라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
<laughs> 네.
그분에 대한 질문을 해야 될 텐데 굉장히 깡하고 엄복동 이 두 개로 이미지가 굉장히 안 좋아졌었어요. 근데 지금은 부활했습니다. 완벽하게.
과거에 취하지 않고 솔직히 좀 많이 내려놓기도 하고 다른 모습을 보이려고 하는 게 또 역시 비구나. 가정 쪽에도 되게 화목해 보여서 좋더라고요. 네.
네.
<laughs> 그래서 뭐 깡의 욕을 많이 먹었지만 어쨌든 엄청난 전환의 기회가 됐잖아요.
<laughs>
뭐 저도 뭐 한때 뭐 하루에 한 열 번씩 봤는데 일일 십 강.
하루 십 강을.
어, 저는 근데 한, 한 번도 보는데 보면서 이게 뭐가 문제지? 그러니까 약간 조금 올드한 스타일이다 그것 때문에 그러시는 거죠.
그렇죠.
네. 복고도 유행하니까. 네. <laughs> 이제 뭐 엄복동도 뭐 나중에 비한테 이런 깡 같은 존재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laughs> 아, 지금 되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네.
도저히 깔 수 없는 엄복동. 이게 나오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저희 남편입니다.
그 전에요.
저희 남편입니다.
아, <laughs> 이를 왜 이렇게 좋아하시는지가 뭐, 멋있긴 멋있는데.
<laughs> 멋있잖아요. 네. 비 싫어하는 여성분 있나요?
팬으로서 비 씨한테 영상 편지 하나 하시죠.
<laughs> 네, 아.
아니, 스스, 아니 하지 않겠, 남편, 남편이 상처받기 때문에 하지 않겠습니다.
아, <laughs> 아, 네.
<laughs> 화이팅!
<laughs> 네.
<laughs>
자, 이제 마지막으로 영화에 대해서 하고 싶은 말 있으시면은 자유롭게 한마디씩 해주시죠.
저는 오늘 괜히 막 이거 이 영화 깠다가 지금 삼 대 일로 지금 공격하는데 <laughs> 좀 옹호하는 말 한번 할게요.
네. 아, 네, 해주시죠.
라이너님이 그 리뷰에서 신랄하게 까신 부분이 있어요.
네. 자전차 내기는 분명 어두컴컴한 밤에 그것도 어딘지 알 수도 없는 곳으로 달리는 건데 황 사장은 갑자기 귀신처럼 경주로에서 스르륵 모습을 드러냅니다. 도대체 <laughs> 어떻게 알았으며 하필 그 타이밍에 복동이 그곳을 지날 것이라는 걸 어떻게 예측했는지 도무지 알 방법이 없습니다.
그, 그 영화를 쭉 다시 보다 보니까 그게 나름 이해가 돼요.
어, 그래요?
왜냐면은 그 부분에서 이시언 씨하고 정지훈 씨가 거기에 참석한 거를 그 성병철이가 이범수한테 그걸 잃는 것 같아요.
네네네.
이범수가 이제 그 불법 경기장에 와, 온 것 같은데 비가 이제 들켜가지고 쓰러진 그 위치랑 처음에 스타팅 포인트 위치랑 그렇게 멀지가 않아요.
네.
그러니까 이범수가 여기서 등장하는 거나 여기서 등장하는 거나 큰 차이가 없다라고 볼 수 있다.
아, 아,
그리고 여기서 등장했으면 오히려 거기 이제 이건 도박판이었기 때문에 도박하는 사람들이 왜 경기 방해하냐라고 해가지고 매맞을 수가 있어요.
그것까지 피해가지고 나무 사이에서 이렇게 나타난 거다.
그렇죠. 그렇죠. 그...
이범수 입장에서는 또 비가 거기서 이기면 큰일 나잖아요. 이제 복동이가 지금 에이스인데 돈을 벌고 이제 가버리니까.
아, 에이스인데.
어떻게 보면 이범수도 돈을 늦게 준 거야, 일부러 백 원을.
<laughs>
<laughs> 아, 나도 지금 이해가 됐다. 나도 그 부분이 왜 백 원을 못 받았을까 생각을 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전략가네요, 이범수가. 나쁜 게 아니고 전략가네요.
전략가, 전략가였다. 결점이 없습니다. 자전차 엄복동. 최정호 변호사님도 그렇게 생각하시잖아요.
네, 맞네요. <laughs> 아, 진짜.
세 분 변호사님 오늘 함께한 소감?
다시 한 번 더 보려고 집에 가서.
엄복동을 한 번 더 보겠다.
<laughs> 예.
야!
그걸 배워서.
와, 난 살다 살다 엄복동을 한 번 더 보겠다는 사람은 어, 처음 봅니다. 자, 최정호 변호사님.
아, 되게 놀라운 경험이었는데 이 영화를 망작으로 만든 요소 중에서 뭐 연기력 같은 건 뭐 그건 명백한 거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데 서사적인 측면에서는 설득을 당한 것 같아요.
어, 오늘 곽 팀장님 거의 무적이에요. <laughs> 곽 팀장님.
네, 재평가가 된 것 같아서 무척 기분이 좋고요. 혹시 개연성에 의문이 드신다면 두 번, 세 번 보시면 된다.
<laughs>
<laughs> 이해가 되실 거라는 추천드립니다.
네, 여러분 꼭 보세요. 두 번 보세요.
<laughs> 세 번 보세요. 열 번 보세요. <laughs>
<laughs> 제가 최근에 진행했던 방송 중에 제일 재밌는 것 같고요.
아.
좋습니다. 아, 오늘 진짜 마침내 엄청난 그 작품을 다뤘습니다. 시즌투의 이 엄청난 폭풍 이제 몰아닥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벌써 엄복동을 해? 그럼 앞으로 뭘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거든요. 뭘 기대하시든 그 이상을 <laughs> 보시게 될 겁니다. 네, 좋습니다. 아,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주에 더 재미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